안녕하세요. 트위치 박춘삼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같이 이제 석캘 때 우정을 이용해 가지고 죽음의 숨결과 대균석을 쉽게 파밍하는 야만 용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팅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케인, 현인, 아은 세트가 필요하고, 케인은 이제 고행 16단에서 최대 대균석이 8개까지 드랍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현인은 이제 죽숨이 2배 드랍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케인과 현인은 이제 다리, 이 갑바 다리를 무조건 이제 케인을 제작해야 하시고, 그 다음에 머리, 손, 발 세 부위 중에 두 부위는 현인을 하시고 한 부위는 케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은 세트는 어깨랑 갑옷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 같은 경우에는 론달의 징표나 아니면 이제 킴보의 금화, 요거 두 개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왕실 반지, 이제 보통 카나에 넣죠. 그리고 강인함을 위해서 강대함의 가락지, 그 다음에 나겔링 반지, 리첼의 도둑 반지, 그 다음에 탐욕 가락지 이렇게 있는데, 왕실 반지는 이제 고정으로 가져가야 하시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취향에 맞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탐욕 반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대함이랑 나겔링 반지를 사용합니다. 무기는 이제 인검이랑 이제 울려 퍼지는 분노를 사용하는데, 이제 재감이랑 공속을 달아주면 좋습니다. 손목은 이제 천벌이나 아니면 왈체 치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재감 공속 위주로 착용해 주시면 되고, 이 보조 옵션에는 이제 금화랑 획반을 챙겨 주시면 좋습니다. 좀 더 많은 금화를 원하시면은 가슴을 황금 가죽을 넣고 목걸이에 킴보를 착용하시고 머리에 이제 다이아 대신 에메랄드를 넣으시면 좀 더 많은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설 보석 같은 경우에는 축제자의 은총, 그 다음에 신속의 곡옥, 그리고 번개의 화관, 그리고 거침없는 보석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거침없는 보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기에 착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나이안 같은 경우에는 메서슈미츠의 도끼, 그 다음에 칠라닉의 사슬띠, 이거는 그 이쪽에 넣어야 되는데 20시즌이라 가지고 바뀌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왕실은 실착하시면 다른 반지와 변경이 가능합니다. 스킬과 패시브는 잠시 화면 정지하시고 그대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리첼의 반지를 이용하실 경우에만 이 위협의 외침을 움찔해서 겁주기로 바꾸시면 됩니다. 스킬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잠시 스탑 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헬퍼 같은 경우에는 2번 고감이 1000, 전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수치를 안 줍니다 보통. 그 다음에 3번 외침이 1000, 4번 함성을 1000 하시고 마우스 자크를 50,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크를 2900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플레이가 끝나고 나면은 항상 고맙다는 표시를 꼭 하셔야 합니다. 대균 들어가면 일단 켜주시고 help 켜주시고 따라다니면서 설정 안 했네요. 잠깐, 이걸 설정 안 했네. 51. 오케이. 따라다니면서 중요한 게 상자 까는 거거든요. 빠르게 가가지고 템 먹고 이렇게 하면 이제 죽숨이 2배 나오고, 근데 이게 그 딜러랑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은 죽숨이 이제 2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면서 가야 됩니다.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면서 상자는 까주고 다음 층 넘어가셨네요. 10개, 4개밖에 안 나와요. 원래 8개인가 10개인가 나와요. 10개가 나와야 되죠. 이러면 대균석도 많이 나오죠. 오케이. 이렇게.